리얼 시골 테레비 개미
테레비! 대가리, 대가리, 대가리.
안녕하십니까. 저희가 지금 가을이잖아요. 이렇게 이제 논바닥에 메뚜기 잡으러 왔습니다. 메뚜기를 잡아서 어떻게 하냐?
튀겨 먹어야지.
기름에 튀길 거예요. 누가? 대가리가 개미를 먹기만 합니다. 메뚜기를 어떻게 잡니?
논바닥에 뛰어나면서 잡아야 돼. 답이 없어.
근데 예전에는 이제 보시면 지금 요 뒤에 보시면 이제 벼를 짠 건데
짱 탔는데.
볕단이 있었는데 볕단이 없어요 이제는. 그래서 이제 메뚜기 잡기가 되게 쉽지가 않은 건데 한번 저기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잘 잡을 수 있니?
잡아보자 한번.
대가라! 가자!
갑시다.
지금 저 <laughs> 짝에 대가리가 지금 메뚜기 잡고 있어요. 메뚜기. 야, 몇 마리 잡았어?
5마리 잡았어.
5마리 잡았다고?
잡으면 안 나오지 뭐.
그거밖에 못 잡았어?
아, 뱀을 봐갖고요. 못 들어가겠어, 못
야, 니 옛날에 막 뱀도 막 잡았잖아.
아, 못 잡아. 물리면 큰일 나.
야, 풀숲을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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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휘집어야지.
아, 뱀이 나온다고! 개중자야!
야, 뱀에 물릴까봐 저거 머리 쓰네. 피트병에다가 지금 저, 어?
뚜껑이 없어서, 뚜껑이.
벼 밴 거에다가, 어?
<laughs>
해놓고 누가 뚜껑을 안 갖고 오래? 야, 이게 메뚜기 이렇게 잡겠나 오늘?
잡아야지. <laughs>
잡아야지. 야, 저기 있다, 저기. 메뚜기. 저기 메뚜기 뛰자. 메뚜기 있어요?
잡아, 빨리 잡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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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아.
뱀이 있어갖고 못 들어간다면서 나보고 잡았나? 잡았다, 잡았다. 잡았다, 잡았다. 귀한 메뚜기예요.
야.
메뚜기. 대가라.
왜?
그래갖고 어제 잡아먹겠니? 어? 저 촌놈이 저 뱀 무서워해갖고 저거.
아, 먹을만 치만 잡으면 되지.
어?
먹을만 치도 안 될 것 같은데, 여기는.
너 시래바 끌고 댕기다가 니? 어? 뱀한테 물린다. 야, 한 30마리만 잡으면 우리 충분히 먹자니.
야, 30마리 못 잡아, 근데 내가 보기에는.
큰일 났다, 야. 위쪽 논바닥으로 올라가 보자. 잘 봐, 뱀 있나? 어?
어.
야, 풀숲에다 손을 막 넣어봐.
아씨, 뱀이 나오자니.
뱀 없어. 아까 거기 내가 한 마리 보냈어. 대가리가 아까 뱀을 봐갖고 쫄아갖고 지금 메뚜기를 제대로 못 잡고 있어요. 뭐하니? 뭐 있니?
아, 뛰었는데, 여기?
날라갔잖니 벌써.
가만히 있어 보라고.
아, 어씨, 기 들어갔자.
에이, 뭐 잡겠니?
야, 이쪽 논이니까 좀 메뚜기가 좀 있다, 야.
뱀이잖아, 근데.
아까 이 논에 뱀이 있었잖아. 짝대기로 이래 이래 해갖고 쫓아갖고 잡아.
이래 이게 안 되니까 그러지.
에이, 잘해봐 뭐.
뱀 새끼가 아닌데, 씨.
야, 독사 아니었어. 꽃뱀에서 꽃뱀.
아, 됐어. 니말 안 믿어.
대가리가 삼각형이 아니었다고. 어? 대가리가 삼각형이 아니면 독사가 아니여. 메뚜기 발견했습니다. 야, 잡았다, 잡았다. 오이씨, 잡았다. 대가라, 봤니 못 봤니? 어?
아, 잘해.
내가 한번 잡았잖니.
잘해.
뚜껑 갖고 와야지.
야, 야, 야. 뛰었는데?
뛰었어?
어, 여기 뛰었는데? 아.
어이, 저기 기들어서 또. 아, 저 기들어서. 저기 보인다, 야.
잡아 보이면.
싸들 칠까봐 그러지? 야, 또 어디니?
잡아니?
날라갔다, 야. 틀렸다, 야. 거기 왜 뛰내리니? 예? 얘 사람 머리 써야 돼. 이 옆으로 이렇게 돌아 내려가면 되는데, 저거. 에휴, 짱구야, 짱구야. 뭐 자세는 뭐 어마어마하게 많이 잡을 것 같은데, 니? 어? 잡지도 못하면서.
다 세워도 돼야지.
가라고.
가라고. 가라고, 니가 먼저.
자, 짝지. 야, 개미가 앞장서는 일은 없어, 대가라.
뱀새끼.
어? 개미는 대가리 뒤에만 졸졸 따라댕겨요? 뱀 갔다고 아까 뱀굴로. 야, 이 짝 위에 논에 이렇게 많았던 것 같아. 에, 저쪽 풀소리 뛰었잖아, 저기. 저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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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기. 저기 뛰자니.
저기 어떻게 하니, 저기.
들어가.
뭐 어떻게 들어가니, 고랑인데.
왜 못 들어가?
들어가봐, 니가.
나 지금 나 안 돼. 저 내가 가면은 쫄아갖고 날아간다고.
새는 것 같아.
왜 메뚜기 수가 줄었어?
아니, 없어져. 마리수가 많이.
니 아까 계속 넣었다 뺐다 할 때 배집에 올라온 거 아니야 다?
아니라고. 아니라고. 그 뱀 봐라.
어, 먹어.
<laughs> 온 거지, 온 거지, 온 거지.
아, 옹고지 안 했네.
있어?
개구리도 있고.
왜?
여기 한 마리 옹고지 한 마리 더 들어왔어.
왜?
대가라,
왜?
대가라.
왜?
옹고지 얼마나 보여드려.
뭐라고?
옹고지 얼마 잡았는데 보여드리라고.
온 거지?
아니, 메뚜기 얼마 <laughs> 메뚜기 얼마 잡았나 보여드려.
메뚜기 아니야? 여기 있다.
야, 티 나갔잖니.
잡았잖니, 잡았잖니, 잡았잖니.
니가 배집을 해갖고 티 나가잖니.
잡았잖니. 에이.
또 나왔어. 아, 너 졌잖니. 얼마 잡지 못한 거. 어? 잡았어, 못 잡았어? <laughs> 다시 잡았어? 다시 잡았어?
잡았잖니, 여기 지금.
아, 야, 그게 다 붙어있잖아, 이 위에, 씨. 뚜껑 갖고 라니까, 그니까, 아까부터.
아씨, 뚜껑 안 꽈잖니.
뚜껑을 왜 안 갖고 와갖고, 씨. 어휴.
야, 먹었다 이거. 두 마리.
업었어?
1타 2피.
짝짓기 하니?
어.
<laughs> 짝짓기 하는 메뚜기 잡았대요, 대가리가. 그런 건 좀 놓아주고 그래.
에이씨. 먹을 것도 없는데?
응? 먹을 것도 없니? 그거 또 튀어자니. 그렇지.
못 잡았어.
뱀 나올까 쫄았나? 예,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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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갈때 있네, 갈때.
어디?
여기 숨었어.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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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못 잡았다.
잡았다. 아휴 씨. 알려줘도 못 잡니? 대가라. 잘 튀어, 잘 봐. 여기 날라갔다, 저기. 야야야, 야네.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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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흔들흔들 거리잖아, 여기. 그 밑에 있어. 다 기울어지, 흔들어.
가만있어봐. 잡았잖아.
몇 뒤 튀어나간다고. 잘한다요.
어딨니?
날라갔지? 니가 아까 잡을 때.
여기?
그 안에 하나 들어갔는데.
두 마리다. 딱 찍겠네.
짝짓기 하니? 야, 1타 2피. 그런 게 좋아. 짝짓기 하는 것만 잡아라. 잘 흔들어. 어? 왜 이렇게 잘 흔드는 거? <laughs>
한번 올려보낼게.
니가 잡아. 나한테 왜 올려보내? 야, 메뚜기 잡았어요. 야, 나오지 마. 저 밑에 하나 또 있어. 뛰자, 저기. 저 안쪽에.
알았어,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놓아야지.
<laughs> 아, 진짜 잘 흔드네. <laughs> 웃기네. 야, 내 튈라!
아씨.
튄 거 아니야?
있다, 있다.
저쪽으로 튀겨야 돼, 저쪽으로. 야, 이 아래 많다야? 대가라. 어? 아래 많아! 풀밭에. 야, 이 짱구구린다, 야. 어? 흔들기 싫어하고 손가락, 엄지손가락 낀 거 같고 댕긴다, 야, 너. 어? 그 안쪽에 있네. 잡아! 그럼 놓친다고. 까불어치다가. 어? 저기도 까불어치다 못 잡아. 그래.
<laughs>
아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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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유. <laughs> 메뚜기가
못 잡았어요.
참 많이 잡았죠? 요거 그냥 기름에 그냥 대충 튀겨갖고 먹겠습니다. 반찬으로.
반찬.
<laughs> 반찬으로 먹어야지.
<laughs>
야, 안주로 먹기에 너무 적어. 반찬으로 먹자, 대가라. 대가라, 가자!
반찬 먹.
야, 메뚜기는 일단 끓는 물에 한번 데쳐야 돼.
어. 어. 그러지?
그래 이제 메뚜기 똥도 떨어지고 살균이 되지, 살균이. 팍팍 부어 그냥.
안 나오더니 자가.
아까 잘 흔들더만 왜 못 누는 거야? 아우 대고, <coughs> 아우 대고.
안 나오냐, 나는 또. 그래서.
자, 메뚜기. 일단 메뚜기를 이렇게 넣고 처음부터 이제 기름 넣으면 안 돼요. 팍 튀어갖고 수분을 좀 날린 다음에 기름 넣고 이제 튀길 거예요. 기름을 두르고. 오야, 그래도 튄다 이거. 오, 오. 야, 대가리 먹지 잘한다 야. 어? 대가라.
아, 소금 좀 넣어야 되는 거 아니니? 막 소금 넣어야지.
맛소금 팍팍 뿌려야지.
소금 투하.
야, 옆에 다
괜찮아.
애끼라고. 아까운 줄 몰라요 이거. 야, 그래도 메뚜기가 옛날보다 큰 것 같아. 안 그래?
소금 하자니.
둘이 뭐 맛만 보는데 뭐 이 정도면 뭐. 안 그니?
그래.
50마리 100마리 잡아갖고 어떡하고?
배불러.
야, 물려갖고 먹지도 못해 씨.
<laughs> 배불러.
어? 좋은 안주가 왔어. 응. 메뚜기. 메뚜기 튀기. 야, 이거 잡는데도 우리 한참 걸렸잖니.
자, 메뚜기예요?
메뚜기가 예전처럼 그렇게 많지가 않아요. 농약을 많이 쳐갖고, 응? 없어. 야, 고상이 맛있다. 니 표정 왜 그러라?
맛있네.
맛있는 거 같지 않니?
<laughs> 맛있네.
어?
몇 마리 잡았니, 근데?
아까 우리가 시식한 거 2마리 빼고 지금 2마리 먹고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셋, 열다, 열여, 열일곱, 열여덟, 열아홉, 스물, 스물한 마리.
20마리 되겠다. 야, 그래도 아까 우리 30마리 잡는다 그랬는데 그 21마리 잡았으면은 나는 선방한 거야.
어제 잡았지? 응, 어제 잡았지.
이 정도면 뭐 술 한잔하기에 적당해요.
응.
많아봤자 둘이 먹는데 많다고. 안 그래? 이게 맛소금 치니까
MSG가 들어갔잖아, MSG가. <laughs>
고소하고 그 뭐라 고소하고 짭짤하니 맛있지? 먹어야지 뭐. 야, 이 메뚜기 알이 실한 거 봐.
그게 고소해.
응.
엄청 안 해도 고소한데.
뭐 그거 그냥.
젓가락이 왜 안 가니, 근데 계속. <laughs>
각각 먹으라고.
젓가락이 왜 계속 안 가니? 어? 맛있다며 많이 먹어봐.
맛있는데.
많이 먹어봐.
엄청 맛있지?
야, 우리 옛날에는 어렸을 때 이 피트병 하나로 꽉꽉 채웠어요, 메뚜기를. 그래갖고 튀겨 먹고, 야, 이 과자 사만 먹었었는데 귀하네, 귀해.
없어, 없어. 뱀 있어서 잡다가 못 잡았지.
뱀이 있어갖고 무서워갖고 기 들어가지 못했어. <laughs> 거기 많았었는데, 그지?
뱀이 나와갖고
뱀이 메뚜기를 잡아먹나?
먹을걸? 먹지 않니?
그러나?
다 먹지 뭐. 살아있는 거.
아니지. 개구리가 메뚜기를 잡아먹으면은 개구리를 뱀이 잡아먹는 거지.
뱀 잡아갖고 거기다 넣어봐. 메뚜기 먹지.
안 먹을 것 같은데?
가가 먹나 안 먹나.
뱀을 한번 잡아봐봐.
아니, 불법이야. <laughs> 불법이야.
안 그러면 뱀 어디서 빌려주는 데 있으면 얘기 좀 해주세요.
빌려주는데.
뱀 사육장에다가 어? 메뚜기를 잡아다 보면 메뚜기를 먹을까 개구리를 먹을까? 뭘 먹을 것 같아?
둘 다 먹어.
다 먹나?
응, 다 먹어.
빨리.
자.
갑자기 지금 비가 와요, 비가. <laughs> 철수해서 철수. 많이 먹어, 비 오냐니?
자, 막, 자, 자, 자.
야, 이 똥이 씹혀. 내 마지막에 먹은 거.
아우.
아.
똥 씹나?
어우, 추워. 비 오니까 춥다, 야. 비 맞으니까. 비 내리는 거 보이세요? 빗방울이 똑똑똑.
자, 이제 먹어. 내가 먹을게, 내가.
근데 아까 먹은 거 마지막에 그
<laughs> 아, 잠깐만, 잠깐만. 다리 내가 먹을게. <laughs>
맛있는 건 네가 다 먹으려고 그러니?
왜? 샤워.
떨어지는 거 먹기.
아씨, 말까지도 하지 마.
<laughs> 메뚜기.
나. <laughs>
메뚜기를 맛있게 먹었습니다. 근데 비가 와갖고, 야, 이 비가 금방 오겠다, 야. 예.
막 쏟아질 것 같은데 또. 먹을 때마다 비가 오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야!
시골 테레비 대가리
테레비 개미 구독
좋아요 한 번만 눌러주세요.
부탁드립니다.